너 지금 릴리 없다고 바로 뒷담하는 거? 진짜라니까. 에휴, 내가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나 사실 릴리랑 같이 살아.
뭐라고? 릴리랑 같이 산다고?
너 그게 진짜야? 거짓말이지? 너랑 릴리가 무슨 사이길래 같이 산다는 거야? 진짜야. 사실 릴리가 창피하다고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게 <laughs>
뭐야? 너 울어? 갑자기 왜 그래?
미안. 릴리 생각하니까 감정이 북받쳐서. <laughs> 야, 진정하고 일단 네가 왜 그렇게 우는 건지 우리한테 말해줄 수 있어? 응, 그게 이러쿵저러쿵.
뭐? 릴리가 너랑 배다른 자매라고?
헐, 같이 산다는 게 사실이구나. 응, 근데 릴리가 처음 봤을 때부터 나한테 너무 차갑게 대해서 원래 그런 애인 줄 알았는데 학교에서 보니 너희한테는 완전히 딴판이잖아.
지금 네가 하는 말 아직도 믿을 수 없어. 어떻게 릴리가 그런...
릴리가 얼마나 이미지 메이킹을 잘해왔으면 이런 말 하는 내가 도리어 나쁜 사람이 되는 거니? 역시 너희들도 날 못 믿는구나. 나도 못 믿겠어. 하지만 네 말이 진짜라면 정말 소름일 것 같아. 그래, 내 말을 믿어달라고 하지는 않을게. 근데 릴리 걔한테 이런 면도 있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. 그리고 내가 어쩔 수 없이 너희에게만 말했지만 릴리한테는 우리가 자매라는 사실 모르는 척 해줬으면 해. 그래.
다녀왔습니다.
릴리, 왜 이제야 온 거야? 빨리 방으로 와봐.
하하하, 너희들 벌써 친해진 거니? 정말 보기 좋구나.
조금 이따 저녁 먹으러 내려오렴.
네.
릴리, 너 그 카덴 오빠라는 분이랑 무슨 얘기했어? 완전 궁금해.
응? 아, 별 얘기 안 했어.
별 얘기 안 했는데 나보다 늦게 들어와? 네 말 못 믿겠는데? 빨리 사실대로 말해봐.
그게...
설마 사귀기로 한 거야?
응? 너 그걸 어떻게...
진짜? 대박! 역시 그럴 것 같았어.
그럴 것 같았다라니?
아, 아까 햄버거 먹으면서 애들한테 대충 얘기 들었거든.
그랬구나.
근데 너 카덴 오빠랑 사귄다는 거 애들한테 언제 얘기할 거야?
그건 아직 생각 못 해봤는데 기회 될 때 말해야지.
그래? 아, 좀 아쉽다.
응? 뭐가?
아, 아까 릴리 너랑 카덴 오빠 밀어주면서 애들이랑 좀 친해진 것 같았는데 네가 벌써 그 오빠랑 사귀게 되면 애들이랑 공감대 형성하기가 좀 힘들어질 것 같아서.
아, 그랬구나.
에휴, 앞으로 난 애들이랑 어떻게 친해지는 게 좋으려나? 릴리, 그러지 말고 혹시 애들한테는 카덴 오빠랑 사귀는 거 아직 말 안 하면 안 돼? 내가 애들이랑 좀만 더 친해지고 난 뒤에 얘기해도 문제 없잖아.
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기는 한데.
그래? 고마워. 그럼 내가 앞으로 너랑 카든 오빠 잘 될 수 있게 더 팍팍 밀어줄게. 녹음 완료.
세희야, 어제 샤샤 얘기 정말 사실일까?
남매라는 건 사실인 것 같은데 릴리가 앞뒤가 다르다는 건 잘 모르겠어.
나도 그래. 릴리가.
얘들아, 안녕? 내가 완전 대박 소식 말해줄까? 어, 샤샤, 무슨 소식?